여러분 안녕하세요. 밀리핑입니다. 오늘은 그 어제 있었던 우리 군의 그 사성장군 인사에 대해서 어, 설명 또는 뭐 해설 좀 하겠습니다. 우리 군이 현재 사성장군은 총 일곱 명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근데 그 일곱 명이 이제 전부 싹 바뀌는 거죠. 음, 그 중에서 합참의장은 국회 인사청문회를 거쳐야 되기 때문에 이제 당장 바꾸지 못하고, 나머지 여섯 명은 아마 오늘 국무회의에서 그 통과가 되게 되면 바로 대통령한테 신고를 하고, 어, 이제 자기의 자리로 들어갈 테고, 합참의장은 청문회를 해야 되기 때문에 아마 한 뭐 구월 말경 정도 청문회에서 최종 통과가 되면 합참의장에 취임을 할 겁니다. 근데 지금까지 인사청문회를 하면서 합참의장을 그 청문회에서 뭐 낙마시킨 경우는 없거든요. 그리고 이제 국회의원도 이제 여야 할 것 없이 이게 이제 군의 또 지휘권과 연계, 연계되는 문제이기 때문에 합참의장을 굳이 억지로 끌어, 끌어내리려는 아마 그런 것은 없었기 때문에 아마 청문회의 절차를 거치게 되면, 어, 바로 그 임무를 수행하게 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이제 중요한 거는 이제 이런 그 사성장군 인사가 이제 오래전부터 있을 거다라고 예상을 했는데, 이제 누가 될 것이냐, 그리고 이제 어떤 식의 그 이제 개혁, 혁신이 될 것이냐에 대한 예측이 많았잖아요. 어, 지난주에는 그 사성장군 중에서 합참의장으로 한 명 정도는 사성장군 중에 임명할 것이다 라는 이야기가 많이 있었는데, 지난주 에스비에스에서 아니다, 한 명도 빼지 않고 전부 다 교체한다라는 그 보도가 있었는데 결국 그 말대로 되었습니다. 음, 사성장군을 이렇게 일거에 교체하는 것은, 어, 분위기 쇄신이나 그런 측면에서는, 어, 좀 뭐 필요한 부분도 있겠지만, 또 다른 한편으로는 이렇게 사성장군을 한 번에 다 바꾸게 되면 군의 지휘권이라는 것이 약간 좀 불안정해질 수가 있고, 흔히 말하는 군이 안정된 분위기에서 뭔가를 하기보다는 약간 들떠있는 그런 모양새가 될 수 있어서, 아, 이렇게 사성장군을 한 번에 다 바꾸는 이런 문제들은 앞으로는 조금 더 이것은 고려를 해야 된다고 봅니다. 물론 지금은 십이 삼 비상계엄이라는 특수한 상황이 있었기 때문에 불가피하게 이렇게 한 것으로 그 생각이 되는데요. 어, 다음번부터는 이런 사성장군 인사는 좀 순차적으로 하는 것이 더 군을 위해서도 또는 국가를 위해서도 바람직하다고 생각합니다. 먼저 이번 그 합참의장으로는 공군이 됐죠. 그러니까 지난번엔 해군이었고 그 앞에는 육군이었는데, 보통 육군이 한번 하면 해군, 다시 육군이 하면 공군, 이제 이런 식으로 순환이 됐었는데, 음, 이번은 이제 해군에서 바로 공군으로 왔기 때문에 언론의 많은 기사들이 이야기하는 것처럼 이렇게 비육군이 이제 두 번 연속으로 합참의장을 했다. 이것도 사실 뭐 이례적이긴 합니다, 분명.
아, 오늘 그 나와 있는 그 사성장군 후보자들을 보게 되면 먼저 여러분 그 뭐 육사, 해사, 공사 이런 기수가 있는데 이 기수에 대한 이해를 돕기 위해서 보통 그 기수를 따질 때 어, 뭐 일단 육사를 기준으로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육사를 기준으로 해서 해사의 동기는 마이너스 이 년, 어, 육사를 기준으로 해서 공사는 마이너스 팔 년을 하면 그게 이제 동기가 됩니다. 그 예를 들어서 이번에 그 합참의장이 된 진영승 준장은 공사 삼십구 기잖아요. 공사 삼십구 기니까 육군의 기준으로 따진다면 플러스 팔을 해야 되죠. 그러면 사십칠 기와 동기가 되는 거죠. 그럼 사십칠 기는 이번에 육군 참모총장이 사십칠 기잖아요. 그러니까 합참의장과 육군 참모총장은 군 임관 동기가 되는 거고요. 그다음에 이제 해군을 보게 되면 해군 참모총장 그 강동길 준장은 해사 사십육 기잖아요. 그러니까 해사 사십육 기면 어, 육군으로 따지면 육사 사십팔 기와 같은 동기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합참의장과 육군 참모총장은 사십칠 기, 육사로 따지면 사십칠 기, 학번으로 따지면 어, 팔십칠 학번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해군 참모총장과 연합사, 뭐 해군 참모총장과 연합사 부사령관은 팔십팔 학번이 되겠습니다. 어, 그래서 그 앞에 있는 그 합참의장이 예, 육사로 따지면 사십오 기, 그러니까 팔십오 학번 수준이었거든요. 육군 참모총장이 사십육 기 팔십육 학번이었고, 그러니까 이번에 그 나타난 인사를 보게 되면 어, 대략 예상을 할 때, 그러니까 기수 파괴가 일어날 수 있다. 그러니까 기수를 좀 몇 개 기수를 뛰어넘어서 계엄과 관계됐던 사람들은 다 아웃을 시키고 그 아래로 갈 것이라는 그런 기수 파괴가 예상됐다고 했는데, 막상 이제 인사가 나온 것을 보니까 그냥 무난한 과거에 있었던 것처럼 그 기수의 그 이어짐은 어, 뭐 이렇게 파괴나 또는 뭐 예상밖 이런 것 없이 그냥 순리대로 갔다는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이제 이렇게 된 것은 어, 기수를 뛰어넘게 되면 이게 이제 군은 인력 운영이 매우 그 치밀하고 섬세하게 이루어지기 때문에 갑자기 이렇게 기수를 뛰어넘어서 뭐 삼 개 기수, 사 개 기수를 뛰어넘어서 진급 인사를 하게 되면 이, 이 적정한 인원이 없기 때문에 보직을 채울 수도 없고, 그리고 외부에서 데려올 수도 없는 노릇이잖아요. 그러니까 군이 굉장히 흔들릴 수가 있습니다. 지휘체계도 불안정해질 수 있고, 이제 그런 측면에서는 아, 이재명 대통령 또는 안규백 장관 입장에서는 군을 최대한 변화를 시도하되 그래도 안정을 유지하는 쪽으로 그 무난한 인사를 했다고 봅니다. 그래서 이번 대장 인사를 예측하면서 많은 사람들이 그러니까 기수 파괴를 할 것이다. 그리고 두 번째는 육사를 배제할 것이다 가 이제 주요한 예측이었거든요. 근데 이제 실제 인사가 나온 것을 보게 되면 기수 파괴는 없이 그냥 무난한 그 예년과 비슷한 수준의 기수의 흐름이 이어졌고, 그리고 육사도 어, 배제할 것이라고 했지만 오히려 육사 출신이 이 네 명 중에 세 명이 사성 장군이 되는 걸로 봐선 아, 육사를 의도적으로 배제하진 않았구나. 음, 그렇다면 이것은 그냥 능력에 따른 인사로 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물론 사성 장군이 된 인원들은 전부 다 다 십이삼 비상계엄과는 일정한 단절이 됐던 그런 인원 중에 선발을 한 것이죠. 뭐 여러 가지 특징이 있는데 일단 그 전략통, 그러니까 전략적 마인드가 있는 삼성 장군들이 음, 주목을 받았다는 거죠. 합참의장이 된 분도 그 전략사령관 출신이고 육군 참모총장이 되신 분도 육군 미사일 전략사령관이었잖아요. 어, 북한과의 여러 가지 군사적 대결 뭐 이런 그 것을 볼 때 이런 전략적 마인드를 가진다는 것이 고위 계급일수록 매우 필요한데 이제 그런 부분에 있는 장군을 사성 장군으로 승진시켰다고 볼 수가 있고요. 또 이제 육군으로서는 예상외로 이제 포병이 참모총장이 됐습니다. 육군은 그동안 주로 보병들이 참모총장을 했는데 포병이 참모총장이 됐다는 거는 처음 있는 일이거든요. 음, 그래서 아마 그 과거와 같은 그 승진 추세였다면 포병이 총장되는 것은 어려웠을 텐데, 아, 이번 같은 경우는 특수한 상황이었고, 또 특수한 상황이었지만 그 신임 참모총장이 그만한 그 리더십과 군사적 식견 또는 인품을 지니고 있었기 때문에 육군 참모총장으로 발탁이 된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지작사령관이 있는데요. 지작사령관 같은 경우도 이게, 이것이 약간 그 보병들의 그동안 약간 동무대였었거든요. 근데 이번에 지작사령관으로 임명된 장군은 어, 기갑병과입니다. 기갑도 사실 군에서는 이게 보병이 주류가 되고 나머지 병과들은 약간 그 주변에 있는 그 서포트하는 듯한 그런 느낌의 그 병과의 그 위상이었는데, 이제 기갑병과의 장군이 그 모든 지상작전을 총괄하는 지상작전사령관이 된 거죠. 아, 기갑병과는 과거 그 박찬주 대장이라는 분이 사성장군이 된 적이 있었는데, 음, 사성장군 플러스 지작사령관의 자리에 간 것은 이번에 주, 주성훈 대장이 처음이죠. 그러니까 이번 인사에서 특히 해공군은 그냥 사관학교에서 그 기수에 맞는 능력 있는 분들이 총장이 됐기 때문에 특별한 이변은 없으나, 육군 같은 경우는 참모총장으로 포병이 들어왔다. 그리고 지작사령관에 기갑병과가 들어왔다. 이것은 과거와의 인선에 비해서는 어, 다소 참신하다는 그런 생각을 가질 수 있겠습니다.
다만 좀 아쉬운 것은 음, 상황이 상황인지라 어쩔 수 없었지만 앞으로는 그 합참의장은 좀 사성장군 직위를 한 번 거친 사람이 가는 것이 합참의장 직무수행이나 또는 군서열 일 번으로서 위상에 맞다고 생각이 됩니다. 물론 삼성장군 중에서 능력이 뛰어나신 분을 한 분은 참모총장으로 또 다른 분은 합참의장으로 보낼 수 있을 텐데요. 기왕이면 합참의장은 사성장군으로서 한, 한번 그 능력과 모든 것들이 검증되신 분이 예, 합참의장으로 가는 것이, 합참의장은 우리 군의 평시작전권을 실제 행사하시는 분이잖아요. 누구보다 작전적 마인드가 뛰어나야 되고 전략적 식관도 앞서야 되는 분이니까 한 번 정도 검증의 기간으로 사성장군으로서 근무를 해보고 거기에서 검증되신 분을 다시 합참의장으로 임명하는 것이 더 바람직할 것이다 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이번은 십이 삼 비상계엄이라는 특수한 상황이 있었기 때문에 불가피하다는 그 사정은 충분히 이해가 됩니다. 어, 전반적으로 굉장한 파격, 기수 파괴 뭐 이런 것들을 기대했지만 무난하고 그 순리에 맞는 그런 장군 인사였다고 생각이 되고, 예전 같으면은 사성장군 자리에 갈 수 없었던 사람들이 올라갔다는 측면에서는 굉장히 참신한 인사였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음, 다만 좀 아쉬운 점은 음, 사성장군을 이렇게 일거에 일곱 명을 동시에 전역시키는 어, 이런 모습은 계급에 대한 어떤 무게감이 좀 그 사그러들 수 있고 줄어들 수 있고, 또 이렇게 군 전체가 동시에 지휘관이 바뀌는 것은 어차피 지휘관이 군대의 지휘관으로서 리더이기 때문에 이게 동시에 바뀌는 것은 아무래도 그 조직이 불안정성에 빠질 가능성이 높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사성장군을 동시에 그 교체하는 것은 가급적 이번같이 특수한 상황에서만 시행을 하고, 어, 앞으로는 좀 이렇게 순차적으로 그 교체가 되면 좋겠다는 생각입니다. 그리고, 어, 이번에 사성장군으로 임명되신 분들은 아마 누구보다도 막중한 책임감을 느끼고 계실 겁니다. 왜냐하면 십이 삼 비상계엄이라는 엄청난 사태를 겪었잖아요. 그로 인해서 우리 군이 가장 내부적으로 외부적으로 여러 가지 주목을 많이 받고 있는 상태인데, 그렇기 때문에 군을 빨리 제자리에 올려놓고 특히 국민들의 그 신뢰를 받을 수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야 되거든요. 군이 그 헌법 수호의 가장 최전선에 있다는 것도 국민들이 공감할 수 있도록 해야 되는데, 사실 이런 것들은 부하들에게 뭘 하라라고 강요하기보다는 본인이 먼저 솔선수범하는 모습이 정말 필요합니다. 그래서 특히 본인이 군사적으로도 어, 전술적으로도 전략적으로도 앞서가야 될 뿐 아니라 본인의 일, 일상적인 행동, 도덕성 이런 측면에서도 항상 모범이 돼야 되기 때문에 특별히 더 신중한 마음으로 언행, 행동 조심해야 할 것으로 생각이 되고, 아마 사성장군으로 올라가신 분들도 다 그런 마음을 이미 갖고 계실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아, 다만 그 정부에서는 이번에 임명되신 분들에 한해서는 제발 이 년 임기는 꼭 지켜줬으면 좋겠습니다. 이 군대가 일 년 또는 일 년 반 만에 최고 지휘관이 바뀌게 되면 그 부대는 안정될 수가 없습니다. 어느 한 기업 같은 경우도 대표이사를 시키게 되면 몇 년 정도의 그 기간을 주거든요. 그래야 그 사람이 조직을 정비해서 뭔가 성과를 낼 수 있는 기간이 되는데, 이렇게 일 년 만에 막 바꾸게 되면 그 조직이 안정화될 수가 없고 원하는 목적을 이룰 수도 없습니다. 군은 너무나 특수한 집단이잖아요. 그래서 우리 군에서는 지휘관이 본인의 구상에 따라서 장기적인 플랜을 가지고 군을 육성할 수 있도록 임기를 존중해 주되 이 년도 사실은 작습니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는 군 인사법을 개정을 해서 이 년이지만 필요한 경우 또는 그 사람의 능력이 특출한 경우에는 다시 이 년 할 수 있는, 그러니까 총 사 년 할 수 있는 거죠. 현재 미국 같은 경우는 사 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도 좀 이런 식으로 임기를 늘리는 방법도, 어, 조금 더 그 고려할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아, 이제 곧 있으면 삼성 장군 이하의 인사가 되는데요. 이 삼성 장군 이하의 인사가 아무래도 비어있는 자리가 많다 보니까 밑에서 올라올 수 있는 사람도 많기 때문에 아마 오히려 더 치열한 경쟁 또는 치열한 어쩌면 뭐 그 갈등이 생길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삼성 장군 이하의 인사에서도 정말 능력 중심으로 어떤 줄이 있거나 어떤 특정한 배경에서 사람을 뽑는 것이 아니라 정말 능력 있는 사람들, 뭐 육사, 삼사, 학군 뭐 이런 출신, 인간 구분 따지지 마시고 정말 능력 있는 사람들이 더 높은 자리에 올라가서 그만큼 더 중요한 일을 성공적으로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 사성 장군의 별 네 개를 다신 분들은 아마 그 별 하나하나의 무게감을 충분히 느끼고 있을 것입니다. 아, 일단 사성 장군 대장으로 승진하신 것을 축하드리지만 또 그 축하와 더불어 그 별 네 개의 무게만큼 맡겨진 사명, 맡겨진 중책을 성공적으로 수행해 주시기를 또한 당부드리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